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뿌잉뿌잉.
안녕하십니까, 중고차대디 전지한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량, 어, 우리나라의 기아의 대표적인 모하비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차로 말할 것 같으면 되게 튼튼도 하고 아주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이 큰 인기를 지금까지 현재까지도 인기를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는 조금 특별합니다. 정말 튜닝도 이쁘게 잘 되어 있고 시트도 리무진 시트 완전 풀옵션 차량에다가 어, 상당히 장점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이 차 스펙은 이천십일 년식 모하비 케이브이 삼백 풀옵션 차량이고 키로수는 십팔만 킬로, 사고는 완전 무사고, 그리고 십 년 된 차지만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일 인 신조면은 주인이 바뀌지 않고 신차 때서부터 지금까지 다 그냥 관리를 하시면서 탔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보시죠. 다들 아실 거지만 이렇게 모하비의 이제 전면부의 이제 모습이고요. 여기가 이제 끝이 아닙니다. 이제 케이브이 이제 삼백에 들어가는 이제 크롬 휠이 되어 있는데 브레이크가 예, 튜닝이 되어 있고 옆에 보면은 이제 사이드 스텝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까지 들어가져 있으며, 자, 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고 썬팅도 진짜 뭐 되게 깨끗해요. 어, 차도 광택도 반떡반떡하게 돼가지고 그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상당히 정말 잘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듀얼 머플러가 되어 있는데 이것 또한 구조 변경까지 어, 되어 있고 가변 배기까지 해놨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 연식에는 전동, 전동 요게 안 들어가는데 전동 트렁크가 사제로다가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예, 사제 전동 트렁크입니다. 원래 이 연식에는 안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자, 얼마나 관리를 잘했는지 이런 매트까지 신경을 다 전 차주분께서 다 매트까지 다 신경을 쓰셨어요. 예, 신경을 쓰셨고 상당히 깔끔하게, 예, 이런데도 말 그대로 이제 뭐 짐 같은 거 실었을 때 기스나지 말라고 이런 것까지 다 해 놓으셨습니다. 이제 실내 설명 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역시 풀옵션답게 자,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원래 이 본 요게 아니에요. 시트 색상이 리무진 시트로 전 차주분께서 리무진 시트로 전 좌석을 다 하셨습니다. 거의 새 거라 보시면 돼요. 여기 뭐 비닐까지 해도 어, 그 통풍도, 예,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시트로, 리무진 시트로 싹 다 해 놓으셨습니다. 보시면 이제 사륜까지, 예, 할 수 있는 이 모델 오토 사륜까지 할 수 있는 안쪽 설명 다시 들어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차 안에 탑승을 했는데요. 어, 여기는 뭐 계기판은 특별하지는 않습니다. 어, 특별하지 않고 십팔만 삼천 킬로미터 탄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내비게이션은 좀 아쉽지만 좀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트 버튼 들어가져 있고, 여기에 열선과 통풍, 그 다음에 보조석도 열선 들어가 있고, 아쉽게도 보조석 통풍은 빠졌습니다. 하지만 이 버튼이 뭐냐, 자, 이 버튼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지 앞뒤로, 예, 앞뒤로 이렇게 눕힐 수도 있고, 예, 앞으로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스위치가 이 옆에 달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 썬루프 들어가져 있고, 이제 뒷좌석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뒷좌석을 이제 봤을 때, 저, 자, 뒷자리 열선 들어가져 있고, 이렇게 시트가 아주 그냥 거의 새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이게 십일 년식에 십팔만 킬로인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십팔만 킬로입니다. 십팔만 킬로. 근데 컨디션은 거의 신차와 동일하게 컨디션 자체, 자체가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마지막 스펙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모하비 차량을 봤는데요. 어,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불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식 십팔만 킬로 기아 모하비 케이브이 삼백 사륜 들어간 모델이고, 전동 시트에서부터 완전 메모리 시트까지 풀 옵션, 전동 트렁크까지, 썬루프까지, 거기에다 리무진 시트까지, 거기에다가 브레이크 튜닝까지 다 해놔가지고 이 차 너무 추천드립니다. 저희 중고차 대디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천삼백오십만 원, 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딱 선착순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관리 상태 최고입니다. 일단 일 인 신조이기 때문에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대디 전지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